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봄 기도. 오늘이 가장 기쁜 날이 되게 하소서. 지금 큰 행운이 찾아오지 않아도 존재의 향기가 묵향처럼 번지며 언제나 감사하고 언제나 기뻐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웃음꽃을 전하는 나의 생애 가장 기쁜 날이 오늘이게 하소서. 오늘이 가장 인간다운 날이 되게 하소서. 멋있는 친구를 핏줄처럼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가족처럼 생각하며 언제나 먼저 악수를 청하고 언제나 먼저 포옹하고 나보다 더 힘들 거라며 내 주머니를 털어도 그렇게 사는 것이 바른 삶이라 믿으며 인간다운 인간으로 살게 하소서. 오늘이 가장 축복받은 날이 되게 하소서. 하늘을 향해 절규하는 아픔의 삶을 살아도 가난과 질병 속에 각박한 삶을 살아도 어제보다는 오늘을, 오늘보다는 내일을 믿으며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의 동아줄을 놓지 않고 축복의 무지개를 그리며 살게 하소서. 오늘이 가장 사랑받는 날이 되게 하소서. 오늘이 가장 사랑하는 날이 되게 하소서. 어제의 증오를 가슴에 쓸어내리며 어제의 분노를 사랑으로 용서하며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권력보다 세상은 사랑 때문에 살만하다 믿으며 내 모든 것을 나누며 껴안으며 실천하는 오늘이 되게 하소서.
시인 정지하의 글 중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빠바바. 너무 예쁘죠? 꽃핀 건 오늘 알았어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